그러니까 예수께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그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믿으시는가요? 예수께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 캐시와 레이철 그리고 그 부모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죽어도 산다는 걸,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영원히 죽지 않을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죽으면은 그냥 꿈꾸는 듯이 해서 일어나면 천국의 주님 품에 있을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에 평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속에 담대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